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늘의 lick 두 번째 시간인데요. 네, 이번에도 저번 첫 시간 때처럼 이제 사용하는 포지션은 이거랑 똑같습니다. 네, 2번 모양 있죠? 예를 들어서 C를 예를 들자면 이거 해서 네, 여기 포지션을 이용할 겁니다. 네, 먼저 소개할 lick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중에서 이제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네, 여기가 키포인트인데요. 자, 맨 처음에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밴딩을 하는데요. 보통 밴딩을 하면은 그러니까 끝에서 두 칸의 이제 소리를 나는데 이제 짧은 bending 해가지고 네, 밴딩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제 바로 옆 칸으로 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밴딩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제 바로 굳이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네, 밴딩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제 낼 수 있는 음도 이렇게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는 밴딩할 때 여기 음이 나야 됩니다. 바로 옆에 음. 잘 보이나요? 네, 그러면 여기 떼고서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시 한번. 네, 여기까지 왔죠? 자, 그 다음에 이겁니다. 오늘의 이제 여기 이 lick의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네, 다시 한번. 네, 여기 bending은 두 칸 뒤 소리 내는 겁니다. 네, 여기서는 또 한 칸 bending. 다시. 네, 이거를 빠르게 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조금 빠르게 하면. 네, 여기도 이제 좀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네, 비브라토를 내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비브라토 할 때 네, 예, 이거를 이제 bending으로 하는 거 생각하면 돼요. 올리고, 네, 올린 상태에서 bending을, 그러니까 비브라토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네, 다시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요건데요. 자, 실전에서는 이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lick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오리지널 lick은 아니고 이제 다른 유튜버 분의 이제 솔로를 이제 카피하면서 이거 괜찮다 해서 이거를 카피를 한 겁니다. 이번에 역시 키는 G입니다. 네. 거기서는 이제 솔로를 할 때 이제 중간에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사운드, 뭐, 반주 스타일, 그러니까 뭐라지? 소리는 이제 비슷하게 따라하긴 했는데 또 거기에 그분은 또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lick에서 다시 한번.
네, 여기서 bending할 때 그냥 올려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bending 한 상태에서 비브라토를 놓으셔도 되고, 저는 이제 올리고서 비브라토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비브라토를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고 이거는 개인의 취향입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이제 약한 bending, 여기는 좀 두 칸 bending, 비브라토, 한 칸 bending, 네, 여기도 그냥 네, 음을 똑같은 걸 이제 한 건데 스케일만 좀 다르게 한 거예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D고 아까는 이제 G니까 여기서 한 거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하는 거라고 봅니다. 네, 아니면은 이제 오늘의 lick 알려줬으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제가 카피한 거 그거를 그냥 앞에 더 있긴 한데 그거까지 해가지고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잘 보일라나? 네, G의 두 번째 모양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2번 포지션. 처음에 이거 다시 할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그냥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래도 처음에 이제 bending하는 거가 이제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제 bending을 세게 하면은 여기서, 그러니까 원래 시작에서 두 칸 뒤를 낼 수도 있고, bending을 좀 하면은 바로 여기서 한 칸 뒤 여기 낼 수 있는 거. 네, bending하는 정도에 따라서 두 칸 뒤에 음을 낼 수도 있고 한 칸 뒤에 음을 낼 수도 있는 거. 네, 이 lick을 연습하시다 보면은 이제 bending할 때 두 칸 뒤를 소리 내고 싶을지 아니면 한 칸 뒤에 음을 내고 싶을지 이거를 좀 연습할 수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복습하는 차원에 가지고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시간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지만 보통 이 쓰고 있는 lick 같은 경우는 뒤에, 그러니까 2번 모양의 포지션이 뒤에 있을수록 좀 더 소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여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케일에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이라면은 이 lick을 이제 키에 바꿔가지고서, 그러니까 이게 2번 모양이다 보니까 이제 키를 바꿔가지고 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lick이나 이제 솔로 연습을 할 때 이제 보통 그 키에 맞는 솔로를 하잖아요. 이제 다른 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 lick을 G에서 썼는데 이거를 뭐 C에도 써보고 D에도 써보고 E에도 써봄으로써 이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한번 또 하나의 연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